안녕하십니까, 택티컬 포토 채널입니다. 저번 편에서는 스위스 아미 나이프의 세 가지 선택의 주의점에 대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. 이번 시간에는 너무나 다양한 Swiss Army Knife 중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제 경험상 이렇게 추천드리는 모델 몇 가지를 한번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중에 정말 다양한 Victorinox 나이프들이 판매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는 이제 또 부동의 베스트셀러 모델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뭐 캠퍼라던가 아니면 스파르탄이라던가 아니면 숄저라던가 이게 다양한 제품들이 이제 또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이제 경험상 몇 가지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이 있어가지고 오늘 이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. 특히 뭐 워낙 취향도 다양하시고 평소에 자주 쓰는 공구들이 있지만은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모델 이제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이 제품도 이제 너무나 많은 제품분들에게 이제 사랑을 받는 모델 중에 한 가지입니다. 스위스 Victorinox의 미니 챔프 모델이에요. 말 그대로 미니 챔프 알록스 모델입니다. 챔프는 Victorinox 나이프 중에서 정말 많은, 정말 다양한 툴들을 가지고 있는 그 아주 간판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이 제품은 이름답게 미니 챔프예요. 미니 사이즈, 아주 작은 keychain 사이즈지만은 정말 다양한, 요거 손가락 두 마디, 한 마디 사이즈 정도 되는 사이즈 치고는 안에 정말 많은 툴들이 들어와 있는 모델입니다. 보시면은 뭐 기본 한번 펴볼까요? 뭐 하나, 뭐 둘, 뭐 셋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다양한 툴들이 안에 들어가 있는데, 이게 보시면은 정말 다양하게 있어요. 그래가지고 보면은 이제 사이즈가 작지만은 뭐 이거 갖다가 뭐 본격 아웃도어라던가 뭐 그런 활동을 하는 건 아니고, 뭐 이제 손톱 소재라던가 뭐 간단한 EDC라던가 아니면 사무용, 문방용품으로 쓸 수 있을 정도의 아주 그런 아기자기한 제품들이 보여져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뭐 워낙 지금까지도 이렇게 유명하고 베스트셀러 모델이긴 한데, 제가 특히 이 제품을 추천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저도 이 제품을 입수하기 전에 다양한 그 미니 챔프 모델들이 있었어요. 이게 보면은 제일 대표적인 게 그 요런 제품이에요. 보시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다 이제 안에 툴들은 비슷하면서 이제 바깥쪽에 이제 랜턴 같은 게 있고 이제 볼펜 기능이 있는 이런 모델인데, 이것도 참 오래 사용했습니다. 근데 이 제품은 이제 주머니에 이제 키링 열쇠들하고 엮어서 갖고 다니면서 오랫동안 사용을 했는데, 이 제품의 문제가 뭐냐면은 지금 얘처럼 보이는 것처럼 이게 외부 빨간색 플라스틱 그 손잡이 쪽이 너무 잘 빠져요. 너무 잘 빠지고 뭐 떨어뜨렸다 하면 이거가 정말 부지기수로 많이 깨져 나갔습니다. 그래가지고 얘도 뭐 쓰는 데는 아무런 지금도 뭐 툴들도 다 컨디션이 좋아서 뭐 쓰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는 그런 제품이긴 한데, 이게 뭐 가져다니다 보니까 이게 깨져버리니까 이게 보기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. 근데 또 이것뿐만 아니라 그 비슷한 모델로 이 제품은 웽거에서 나왔던 모델이었는데 이 제품도 좀 비슷한 현상을 보이더라고요. 제가 이제 오랫동안 가지고 다녔던 제품인데 이제 안에 툴들은 멀쩡하지만은 이걸 가지고 다니다가 주머니에 넣고 다니고 뭐 여러 가지를 했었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게 외피 플라스틱이 너무 빨리 깨진 거예요. 깨져버려가지고 요거도 그냥 제가 뭐 버릴 수는 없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냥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제품인데, 하여튼 뭐 웬거던 Victorinox는 되게 동일한 그런 지금 문제점을 좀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미니 챔프를 구입하실 때 이왕이면 이렇게 플라스틱 케이스, 플라스틱 핸들이 돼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된 알록스 제품 모델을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려요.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얘가 알루미늄으로 됐기 때문에 이제 부가적인 그런 툴들, 뭐 이제 볼펜이라던가 뭐 라이트 같은 거는 쓸 수 없지만은 이 제품은 일단 떨어뜨리던가 충격을 가해도 이렇게 보시면 리벳이 밖에 이제 나와 있고 이렇게 핸들을 이제 꽉 잡아주는 이런 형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은 이제 외부 핸들이 깨지거나 이제 파손될 일이 거의 없이 이제 되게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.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단종된 블랙 제품이에요. 블랙 제품도 있고 이제 레드로 아노다이징된 제품이 있는데, 근데 요즘에는 은색으로 된 알록스 제품밖에 나오지 않아요. 그래서 그 이유가 뭔가 생각해 보니까 알록스 모델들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착색이 돼 있어도 이제 주머니에 넣고 다니다 보면 이렇게 벗겨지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조금 Victorinox에서 또 그런 거에 대한 컴플레인도 들어오고 해서 그냥 Victorinox keychain 모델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미니챔프 모델은 그냥 이렇게 알루미늄 모델을 이렇게 한 가지로 통일을 시켜서 뭐 이제 약간 이제 오래 사용에 대한 이게 지워지는 그런 문제들을 그냥 원천적으로 해결을 해버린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이 제품에 대한 뭐 소소한 그런 도구 소개는 뭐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보시면은 뭐 워낙 유명한 제품이고 하다 보니까 무슨 보시면 이게 손톱 소재하는 그런 거 아니면 무슨 손톱 관리하는 것들, 뭐 오렌지 껍질 벗기는 제품이라던가 아니면 블레이드가 이게 두 개 정도 기본으로 달려 있고, 뭐 가위, 그다음 뭐 미니 드라이버, 뭐 병따개 이런 건 뭐 너무 잘 아시죠? 그래서 개인적으로 첫 번째 keychain으로 쓰실 때는 가장 추천드리는 제품은 미니챔프 알록스 모델을 제가 첫 번째로 추천을 해드리고요. 또 두 번째, Victorinox 제품들 보면은 이게 가장 기본 사이즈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이제 사이즈가 있어요. 근데 이런 사이즈 보시면 이제 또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이 사이즈 자체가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. 이 제품은 조금 이제 그 라이트가 있는 스파르탄, 라이트 있는 스파르탄 모델이긴 하지만은 이거보다 좀 조금 작은 무슨 뭐 스파르탄이라던가 뭐 캠퍼라던가 이런 제품들도 이렇게 주머니에 이제 파우치 없이 이렇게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조금 좀 무거운 좀 느낌이 있어요. 그런데 이 제품들이 분명히 이제 Victorinox의 주력 모델이긴 하지만은 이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모델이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이 모델입니다. 이렇게 Victorinox 익스큐티브라는 모델이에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 제품은 그 Victorinox의 정말 수많은 제품들 중에서 아주 특별한 스페셜한 모델이에요. 왜냐면은 사이즈가 작아요. 사이즈가 보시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미니 챔프 사이즈와 이제 풀 사이즈의 중간 사이즈의 아주 제품이에요. 중간 사이즈 제품이고 아주 슬림한 그런 제품입니다. 그렇다고 이게 본격 아웃도어 제품은 아니고 이 제품은 완전히 그 타겟을 그냥 여성용 아니면 일상용 EDC로 이제 아예 컨셉을 잡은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이 제품도 보면은 기본적으로 케이스는 없는 제품인데 이제 이거가 기본적으로 나오는 파우치고 안에 열어보면 Victorinox의 그래서 Executive 모델의 매뉴얼인데 보시면 이렇게 기본적인 공구 이런 게 들었다는 게 나와 있습니다. 보시면은 뭐 재밌는 게 이제 오렌지 껍질 벗기는 이런 게 있어요. 재미있고, 또 여기 뭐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이런 또 제품들이고, 이 제품 되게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정말 사이즈가 딱 주머니에 넣고 다녀도 무겁지도 않고 일상에서 딱 적당히 쓸 수 있는 제품들만 사이즈로 딱 모아놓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이제 메인 블레이드가 있는데 이 제품도 이제 이렇게 본격 아웃도어 쪽으로는 힘들겠지만은 뭐 일상적으로 뭐 사용할 때 뭐 편지 봉투를 연다던가 아니면 간단한 음식을 뭐 잘라 먹는다던가 그럴 때는 충분한 사이즈의 그런 블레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가장 또 많이 사용하는 공구 중에 하나인 또 펜 블레이드도 하나 들어있어서 뭐 메인 블레이드를 쓰지 않고 뭐 정밀한 일을 할 때 쓸 수 있는 그런 아주 작은 펜 블레이드가 하나 들어있는데요. 이런 게 들어있고, 그 다음에 또 좀 재밌는 거예요. 뭐 보면 얘만 있는 모델인 것 같은데 이게 또 그 오렌지 껍질 벗기는 <laughs> 칼이에요. 보시면은 이따 한번 시연을 해볼 수 있으면 시연해 보겠는데 이게 참 오렌지 껍질을 벗기는 이제 툴이 거의 뭐 없는 것 같은데 이 제품만 딱 있는 것 같습니다. 보시면은 앞에는 또 보면은 이제 또 드라이버로 돼 있고, 또 이제 요거 이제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게 어떻게 serration edge예요. 되게 작은 미니 serration edge를 해가지고 그 뭐 여러 가지 잘 안 잘리는 뭐 그런 거 끈 같은 거 있을 때 요거를 이용해서 되게 잘리면은 뭐 분명히 오렌지 껍질 벗기는 그런 용도도 있겠지만은 요런 거가 되게 활용도가 좀 높을 것 같습니다. 너무나 또 이제 많이 사용을 하는 또 Victorinox의 또 간판 가위, 뭐 너무 뭐 부드럽고 너무 좋습니다. 가위 이런 거 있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런 제품 중에 가장 많이 쓰는 용도가 이제 손톱 소재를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. 보시면 여기 또 손톱 소재할 수 있는 이렇게 또 파일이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 손톱에 이제 정리할 수 있는 이런 이렇게 또 손톱 떼 벗길 수 있는 이런 기능도 있는 이런 이렇게 앙증맞은 이런 손톱 소재 기능이 있는 제품이에요. 그리고 이러 갖다 하면 보시면은 뭐 꼭 그런 용도뿐만 아니라 이제 무슨 뭐 어디 뭐 틈에 들어가 있는 거 이제 끄집어낸다던가 아니면 이게 또 이제 뭐 그런 용도로도 뭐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제품이고, 그다음 또 Victorinox의 또 아주 가끔 정말 쓸모 있는 기능이죠. 쪽집게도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여기서 보면은 이쑤시개도 들어있죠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눈에 확 띄는 제품은 아니에요. 이 제품의 존재를 많이 모르시는 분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이번 기회에 이 제품은 참 추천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지금 여름 같은 때라던가 이럴 때 지금 대형 사이즈, 그러니까 중형 사이즈 말고 이제 딱 주머니 입고 다니면서 EDC로 가져다니기 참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제품 한번 제가 추천해드렸습니다. Victorinox의 Executive 제품이에요.
그리고 마지막 제가 추천드릴 제품은 뭐 워낙 유명한 제품이고 또 쓰시는 분도 많으신 제품인 One Hand Trail Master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정말 Victorinox의 역사 중에서 가장 개인적으로는 중요한 위치에 있는 제품이라고 좀 평가를 해요. 왜냐면은 Victorinox가 언제나 그동안 추구했던 거는 이제 포켓 나이프로서의 그런 좀 어느 정도 이제 좀 헤비한 용도보다는 이제 일상적인 용도를 위해서 이제 가지고 다니는 좀 어떻게든 소형 툴이라고 생각을 했는데, 이 제품이 나옴으로 인해서 Victorinox의 택티컬의 시대를 연 제품이라고 평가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의미 있는 제품이에요. 이 제품 이전에도 일반적인 스탠다드 사이즈 이상의 그런 나이프들이 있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동시에 이제 핸들이 이제 입체공학적으로 이제 그루브가 줘가지고 손에 잡았을 때 이제 또 입체공학적으로 잡을 수 있는 형태가 있는 제품도 있었고, 그다음에 락킹 제품이 있었어요. 락킹 제품이 어떤 방식의 락킹 제품이 있었냐면 이렇게 피면은 이게 뒤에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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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부에 이렇게 버튼이 있어서 이렇게 접고 펼 수 있는 그런 락킹 있는 안전을 위한 제품이 있긴 있었는데, 이 제품은 정말 그 Victorinox 매니아들이 정말 염원하던 정말 진짜 one hand의 시대를 정말 열었습니다. 보면은 이 제품 이전에도 정말 스파이더코라던가 뭐 CRKT라던가 여러 브랜드에서 one hand 제품이 폴더 나이프가 분명히 존재했었지만, 하지만 사람들은 이제 Victorinox에서도 그런 제품을 분명히 못 나올, 안 만들 또 못 만들 사람들이 아닌데 왜 그런 게 안 나올 거라는 정말 아쉬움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결국에 이제 나온 지가 좀 됐죠. 이 제품도 이제 thumb hole을 이렇게 칼날에다가 장착을 하고 한 손으로 펼 수 있고 한 손으로 접을 수 있는 정말 시대가 이제 된 거예요. 제가 몇 번 이제 저번 스파이더코 나이프 토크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나이프를 한 손으로 접고 펼 수 있다는 건 정말 진짜 도구에 엄청난 의미가 있는 거예요. 왜냐면 여러 가지 지금 액션을 취할 때 뭐 이렇게 잡고 자른다던가 이런 걸 해야 되는데, 기존에 뭐 Victorinox, 녹스 나이프 스타일은 언제나 오픈을 하려면은 이렇게 두 손으로 폈었어야 했으니까 이런 게 정말 진짜 위급한 상황, 긴급한 상황 할 때는 정말 필요한 용도였는데 Victorinox가 드디어 이걸 해냈습니다. 또 동시에 어떤 라이너 락킹 시스템을 사용해서 거기다가 또 신속함과 동시에 안전성까지 이렇게 확보를 한 제품이에요. 보시면은 이렇게 아무리 힘을 줘도 접히지가 않죠. 하지만 중간에 락을 풀면 이렇게 안전하게 이렇게 접을 수가 있는 신속성, 안정성을 확보하고, 또 동시에 이 반대쪽 뒤쪽 대형 마이너스 드라이버 쪽에서도 이렇게 락킹 장치가 있어가지고 얘도 이제 접히지가 않아요. 이렇게 이런 제품 많이 쓰는 용도가 뭐냐면은 이제 간단한 그런 pry bar 스타일로 좀 쓸 일이 있었거든요. 이렇게 열사가 뭐 비트를 연다거나 이렇게 비집어 연다는 그런 용도가 있었는데, 뭐 분명히 권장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은 Victorinox의 이렇게 양쪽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이런 마이너스 드라이버 쪽에 pry bar 형태를 위해서 이렇게 접힘 방지를 하는 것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.
그리고 이 제품이 그냥 넘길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tactical적인 용도로 이제 넘어갔다는 의미가 하나 뭐냐면은 Victorinox 중에서 serration을 채택한 나이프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하지만 이 제품은 이제 발매와 동시에, 이건 되게 초기 제품인데 요즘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serration이 중간에 이렇게 끝쪽에 많이 있는데 이제 아예 그냥 serration 앞에다가 달아버렸어요. serration을 앞에다가 달아버리고 엣지 방식이 아주 이게 아주 진짜 저는 놀라웠던 게 chisel grind 방식을 썼습니다. 그러니까 chisel grind 방식은 이제 보면 chisel이란 게 끌이란 뜻이거든요. 이렇게 대패, 끌 할 때 쓰는 끌, 이런 요렇게 자료 화면에 나와 있지만 이런 스타일을 chisel grind라고 합니다. 특히 이런 grind를 많이 쓰는 게 바로 그 tactical folder knife의 명가인 에머슨에서 정말 많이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에머슨 같은 경우는 언제나 이제 유저들한테 약간 공격받는 중에 하나가 chisel grind에 대한 이제 좀 성의 없음을 많이 얘기를 하는데, 에머슨 나이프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가장 신속하고 빠르고 편리하게 뭐 별다른 그런 sharpener 없이 빠르게 엣지를 sharpening할 수 있는 방식이 이 chisel grind 방식이에요. 보시면은 양날을 갈아, 일반적인 칼날 같은 경우는 양날을 갈아야 되는데 이렇게 한쪽 날만 있으면은 뭐 간단한 무슨 뭐 머그컵 뚜껑이라던가 뭐 간단하게 진짜 좀 평평한 유리 모서리 이런 데에다가도 이제 빠르게 sharpening이 가능한 그런 엣지라고 할 수 있거든요. 또 동시에 serration은 경도가 높지 않은 무슨 고무판이라던가 고무 호스라던가 아니면 끈이라던가 로프라던가를 뭐 신속하게 빠르게 커팅할 수 있는 거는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하죠. 뭐 빵 같은 것도 빨리 자를 수 있고. 그래서 또 이제 많은 분들이 저는 이제 serration에 대해서 사람들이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serration이야말로 정말 훌륭한 그 방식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 여러 가지 이유로 sharpening을 지금 안 해도 언제나 기본적이고 평균적인 빠른 커팅 능력을 이제 serration edge는 갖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 제품이 나왔을 때 정말 진짜 혁신적이고 진짜 훌륭한 제품이고, 어떻게 보면은 스파이더코라던가 CRKT라던가 그런 진짜 tactical folder의 시장을 어느 정도 뺏을 수 있을 정도의 정말 훌륭한 진짜 혁신적인 제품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또 이제 사이즈가 이 정도 되면은 또 더욱 놀라운 거는 이렇게 톱이 있어서, 톱이 일반적인 Victorinox의 소형 나이프, 이렇게 대형 나이프에 달린 톱이 일반적인 mid size의 톱보다는 이제 더 길어요. 뭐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지만은 막상 이거 갖다가 나무를 썰어보면은 되게 체감적으로 느낄 수 있을 정도의 빠른 그런 나무 톱질이 가능해요. 그래서 요 정도 되면은 정말 진짜 그 나이프만 달린 one hand folder knife를 초월할 수 있을 정도의 정말 훌륭한 그런 커팅 능력을 진짜 보인다고 생각을 하고, 그 다음에 언제나 자주 사용되는 뭐 이런 캔 오프너 기능, 그 다음에 또 옆에 뒤쪽에는 이제 또 드라이버, 뭐 평소에 와인 오프너만 있지만은 뭐 십자 드라이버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또 송곳 기능에서부터 이제 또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쪽집게라던가 이쑤시개 같은 것도 기본적으로 있다 보니까 정말 사이즈도 이제 본격적인 아웃도어라던가 그런 용도로 쓸 수 있는 사이즈가 됐고, 또 각종 부수적인 기능에서부터 이제 또 신뢰성, 그 다음에 또 안정성까지 정말 두루두루 겸비한 정말 훌륭한 진짜 tactical folder가 이제 만들기 시작한 거죠. 개인적으로는 정말 진짜 나이프에 입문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정말 추천하는 제품이에요. 솔직히 이 제품 실사파들한테 정말 이 제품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가격도 정말 지를 만한 가격이고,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클립 하나만 정말 달아주면은 정말 정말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그런 폴더 나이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제가 간단하게 오늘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세 가지 나이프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이거 이외에도 뭐 Victorinox나 Swiss Army Knife에는 너무나 훌륭하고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. 뭐 저뿐만 아니라 뭐 해외라던가 국내에 뭐 다양한 리뷰어분들, 그 다음에 또 Victorinox를 이제 또 제가 추천드릴 사이트가 하나 있는데, 뭐 그냥 뭐 유럽에 계신 분 같아요. 뭐 Victorinox 활용에 거의 뭐 최강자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, 이분 그 유튜브 들어가시면은 정말 다양한 용도의 진짜 Victorinox의 사용법이 있습니다. 진짜 놀라울 정도예요. 아주 뭐 multi-tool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정말 훌륭한 제품을 진짜 Victorinox를 가지고 대단한 Victorinox를 가지고 정말 진짜 다양한 활용을 하시는 분인데, 이분 동영상을 구독하셔가지고 하시면은 뭐 작은 이제 Victorinox는 이런 Swiss Army Knife 하나 가지고 정말 다양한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팁을 가지고 있으니까 꼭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택티컬 포토 채널 스위스아미나이프 개인적으로 세 가지 추천한 제품들을 알아봤고요. 제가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좀 나가서 핑계만 대는 것 같네요. 나가서 뭐 실사와 여러 가지 활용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영상도 한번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예, 택티컬 포토 채널의 나이프 리뷰 시간이었고요. 앞으로도 좋아요와 공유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